오늘은 딸이 검진을 하러 와서 같이 제가 보호자로 왔어요. <laughs>
고마워요, 보호자님. 엄마도 검진 받아야 될 것 같아. 엄마?
지니콘 많이 봐주시고요. 열심히 할게요.
어머, 어머. 이럴 수가.
지니콘 화이팅!
어머. 그니까 뭐야. 아우. 뭐야. 파이팅 해봐. <laughs> 스콘에도 돼 있네?
이거 맛있어.
응. 어머머.
도너츠도 맛있겠다.
이거는 달아서 맛이 없어, 난.
도너츠?
응, 모나카가 맛있어. 저 모나카. 이 모나카에 앙버터가 들어있는 거야. 이게 맛있더라. 이거 사자.
네, 고기도 있고 김치도 있고요.
고기 양만두 하나. <laughs> 아, 네. 네. 나왔다. 코다리 냉면. 나 여기 코다리.
코다리.
응. 내가 뭐라 그랬어?
엄마, 코다리. <laughs> 어, 맛있겠다.
응, 한 입만 먹어.
어, 난 정말 배불러, 지금.
하나도 안 먹어?
응.
나는 너무 매울까봐 이거 좀 건져내는 거야.
엄마는 미식 간 게 냉면엔 만두지.
어. 그래?
<laughs> 너무 웃겨.
확실해?
어, 당연하지.
냉면엔 만두야?
이것만 먹으면 안 돼.
넌 안 먹겠다 이거지?
어, 나는,
이런 푸드코트에서 먹는 거 너무 좋은데 사람들이 많아갖고 잘 안 오게 되는데 오늘은 유혹을 참을 수가 없었어.
어,
맛있어요.
안 배불러요? 진짜 잘 먹는다.
미안해.
아니야, 난 정말 안 배고파.
칼국수랑 물국수 주세요.
음. 이게 저거 아니야?
그니까,
우리 그 일본에서 먹던 거?
그러니까 일본 도쿄에 있는 그거 아니야?
물어보자.
맞는 거 같아.
이게 뭐가 인기가 있어, 이 중에?
팬케이크.
그래도 제일 인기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그냥 오리지널이 맛있지 않을까?
오리지널이 제일 나아요?
제일 나은데 판매 비율이
이게 우리 일본 그 뭐지? 랍스타 그거 먹었을 때 바로 옆집에 있었던 거 아니야.
맞아.
근데 거기서 못 먹어보고 <laughs> 서울에서 먹어본다. 응?
반갑다.
반가워. 반가운데 맛이 비슷하겠지?
비슷하지 않을까?
우리 이거 오리지널. 찐이야. 근데 여기 sweet 팬케이크, 여기는 sweet 팬케이크뿐이 없어요? 다 sweet이에요?
Sweet?
네, 이게 다 단 거예요? 요 종류예요?
어, 빵은 그렇게 많이 달지는 않고요.
음.
토핑 때문에 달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어요.
아,
네, 빵은 이렇게 네 가지.
네 가지.
단 거는 이거 크림이 안에 버터랑 메이플 시럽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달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.
어, 이건요?
걔는 달아요.
달아요?
<laughs> 그냥 초코라서 그냥 달아요.
<laughs> 네.
네.
팬케이크인데 달지 않은 걸 찾을 거면 먹질 말아야지.
어머, 너 왜 그러니? 왜 태클 걸어? 달지 않은 팬케이크를 난 먹고 싶어.
그럼 이걸 먹으면 안 되지. 딱 봐도, 이건 딱 봐도 완전 달아 보이는데 무슨.
그래서 이걸 안 먹을 거야.
이것도. 오리지널도 엄청 달걸?
나 그럼 갈래.
이거 잘 가요. 안녕.
나 갈게.
가요. 빨리 가. <laughs> 안녕.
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
네.
네. 포크 두 개씩 이용하셔서 가르듯이 드시면 되세요.
네.
아우.
와, 진짜. 한번 먹어볼게. 생크림 맛.
별로야?
맛있어. 너무 부드러워. 이 식감이.
와우. 무슨 카스테라 같아.
이건 팬케이크라고 할 수가 없는데? 안 찍어 먹어봐. 맛있어. 어?
맛있어?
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 맛있어. 맛있고, 크림을 찍어볼게.
맛있어? 크림이 좋아요? 아니면 없는 게?
다 좋아요. 다 좋아.
나도 그럼 이제 먹을게.
오길 너무 잘했다. 이건 포장이 안 된대.
그러니까 포장이 안 돼.
이게 맛이 틀려지나?
이게 갖고 가면 어 폭신폭신한 게 사라진대.
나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아. 빨리 한번 먹어봐.
너무 맛있다.
진짜 너무 맛있다. 이러니까 이제 거기서 돈을 주고 먹었구나.
비슷할 걸 맛은? 왜냐면 똑같이 조리를 하니까.
어.
아, 귀엽다, 이거. 티셔츠 너무 귀엽다.